앞서 보도한 이종담 의원의 삭발과 관련해 국민의힘 의원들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유영진 원내대표를 비롯한 아홉 명의 의원들은 사 일 기자회견을 갖고 이 의원의 이번 삭발은 의회의 삼십 년 역사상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일탈 행동이었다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칠십만 시민의 선택을 받은 시장을 세워놓고 정책을 수정하지 않으면 예산을 삭감하겠다는 협박성 발언 또한 유감을 표하며 의원으로서의 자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또 이종담 의원이 이 문제와 관련 시민들 앞에 사과를 할 것과 재발 방지 약속, 시정을 발목 잡는 행위가 아닌 의회 본연의 견제와 균형의 자세로 돌아갈 것을 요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역시 곧장 반박 기자회견을 열고 삼거리 공원 명품화 사업과 관련해 시민과의 소통을 통한 문제 해결이 아닌 불통으로 일관하는 것도 모자라 정당한 심의 과정을 거쳐 결정된 추경 예산의 결과마저 정당 간 정쟁의 도구로 활용하는 천안시와 국민의힘의 처사에 개탄을 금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이종담 의원의 삭발은 천안시장의 귀를 막고 시민의 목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기에 시민의 절박한 마음을 담아 감행한 것이며 시민의 대변자로서의 책임 있는 행동이고 순수한 의정활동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꿀맛 나는 하늘. 아삭한 하늘. 상큼하고 시원한 하늘. 어때요? 천안이 그려낸 하늘. 하늘 그린으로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눠요. 하늘 그린.